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어, 예수님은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모든 그리스도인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증거가 모든 그리스도인 가운데 나타나는 것인데, 어, 첫 번째로 그 증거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용서와 사랑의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이든지 용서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원수 갚을 마음만 생긴다면 자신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인지, 정말 내 안에 때때로는 정말 용서할 수 없-, 없게 여겨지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런 어떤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 정말, 어, 부끄럽거나 혹은 두렵거나 혹은 하나님 앞에, 어, 죄송한 마음이 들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 것인지 정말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나 근데 이것이 삶의, 삶과 목회 현장에서는, 어, 아주 어려운 일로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어, 나는 상대방에게 사랑과 선의로 대하지만, 어, 상대방은 여전히 악의로 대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상대방에 잘하려고 해도 상대는 나에게 트집을 잡고 나에게 싸움을 걸어오는 경우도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람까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가 되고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좀 긍휼히 여기게 된다면, 어, 그야말로 나의 마음이 아닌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해, 해보게 됩니다. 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다섯 번째 증거는 성령님의 근심하심을 깨닫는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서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 우리가 완전한 구속을 얻는 그날에 이르기까지 우리 안에 항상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그분을 기쁘게 하여 드리지 못할지라도 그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 대신 우리 안에서 근심하시면서 그 근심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어, 그로 인하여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다시, 어, 돌아와 회개의 자리로 혹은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바라며 의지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더라는 겁니다. 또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여섯 번째 증거는 하나님의 소원을 품게 된다는 겁니다. 어, 저는 복음성가 가운데에서 특별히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많은 찬양들이 있는데 또 그 중에 오래전부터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다 아실 거예요. 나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하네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마치 저의 젊은 날의 그 믿음의 고백과도 같은 찬양이에요. 어, 잠시 또 제 얘기를 좀 드리면, 어, 스무 살 청년회 때 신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길을 준비하게 되는데, 하지만 그 처음 갔던 그 신학교의 어떤 분위기가 어, 제가 기대했던 분위기와는 달랐어요. 뭐 신학교 하면 뭔가 좀 경건하고 뭔가 좀 기도하는 분위기 뭐 이런 걸 제가 뭐, 뭐 특별히 경건하고 막 그렇게 뭐 살았다라기보다는 신학교에 갈 때 그런 분위기를 기대하고 갔습니다. 근데 어, 좀 안타깝게도 어, 학교 분위기가 그렇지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서 좀 방황을 했고, 이제 군대에 가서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당시 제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 그런 고민들이 좀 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 좀 기쁨이 되어드리는 사람, 그런 아들이 되고 싶은데, 어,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가지고 제대하고 나서 이 청년부 소그룹 모임에서 선배한테 물었어요. 그때 선배가 했던 말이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다 보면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그런 말씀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모든 예배와 모임에 참석하고 또 외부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영혼을 섬길 수 있는, 또 지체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섬김의 자리가 있다면 열심히 찾아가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이제 기존에 참석하던 예배 봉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모임에 참석하게 되면서요, 이제 아침부터 밤까지 거의 뭐 주일을 교회에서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어, 여름만 되면 제가 교사로 섬기는 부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서의 보조 교사로, 어, 여름 성경학교에 쫓아다니기 시작했고요. 또 청년부에서 또 학교에서 가는 단기 선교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또 밖으로는 그 당시 이름만 들으면 다 아실 만한 여러 큰 교회들과 선교단체에서 진행되는 찬양 집회와 선교 집회에 참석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선교한국 집회에서 예수님을 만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어 그때 만난 예수님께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물으셨는데 어, 그 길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이 아니다. 어, 머리 둘 곳이 없는 길이다. 그래도 가겠냐? 어, 뭐, 그 서기관한테 했던 질문이시죠. 서기관이 이제 어, 자신의 어떤 세상적인 어떤 어떤 하-, 주님의 어떤 기적을 보이시고 뭐 그런 모습 때문에 따르다, 따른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물-, 물었다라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어, 그런 걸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저, 저는 그래도 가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 고백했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후 제 평생의 소원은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비록 그 이후에도 어, 자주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어, 제 안에 그 소원은 어, 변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은 그 마음이 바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라는 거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라고 했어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하는 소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그분을 위해서 뭔가 내가 선한 일을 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귀한 복된 일들을 하기를 원하죠. 때로는 그런 일들을 내가 좀 못하고 있다면 좀 낙심이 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강요하진 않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해야겠다라고 하는 소원을 품게 되더라는 겁니다. 또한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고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다라는 겁니다. 다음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 제자교회가 개척되었을 때에는 저 혼자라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어, 정말 주님 한 분만 계셔도 된다고, 그냥 입술만의 고백이 아니라 정말 마음의 고백이 있었어요. 정말 주님만, 주님만 계셔도 됩니다. 정말 나 한 사람의 예배자로 주님 앞에 서서 정말 주님을 제가 기쁘시게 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그런 마음을 잃어가는 거예요. 언젠가부터는 하나님 좀 교회 일꾼을 좀 보내주세요. <laughs> 뭐 이런 기도. 예. 네, 그렇게 기도했지만 그 한쪽의 마음에는 단지 일꾼이란 어떤 그런 거라기보다는 결국에는 성도를 늘려달라는 기도였어요. 예. 어, 처음에 순수한 믿음을 잃었던 거죠. 그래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말씀으로 다시 가르쳐 주셨고 또 위로도 해주셨으며 눈물로 회개하기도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조금씩 처음의 마음을 회복하게 됩니다. 처음에 그 마음처럼 나에게 지금 붙여주신 성도들을 말씀으로 섬기고 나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하면서 무엇보다 예수님 안에서 기쁨을 잃지 않는 목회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소원을 주님이 갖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일곱 번째 증거는 전도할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께서 임하시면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을 증거할 때 아버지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신다고 말씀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께서 친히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를 하신다는 것이죠.
전도하고 싶은 마음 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그 마음에 어떻게 반응을 하셨습니까? 전도하고 싶은 마음에 전도하다 보면 행복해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 안에 성령님이 기뻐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 전도하다 보면 사람들이 호의적으로 전도지를 받고 제 말을 잘 들어주기도 하고 또 제게 말을 걸어주는 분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날은 너무 기쁘고 힘이 납니다. 근데 반대로 그날따라 전도지를 받는 사람도 없고 아무하고도 말 한마디 나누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날은 실망이 됩니다. 예전에 그 다니엘 기도의 전도팀에서 하시는 말씀이 전도하다가 그렇게 실망이 될 때는 하나님 앞에 더 큰 상이 있으니까 더 기쁨으로 해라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이게 그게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실망이 막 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러다가도 또 다음에 전도하러 나가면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십니다. 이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저와 여러분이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누구보다 우리가 기뻐하기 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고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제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날마다 깨달으며 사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성령님께서 근심하심을 느끼게 되어 불신앙과 불순종의 죄에서 떠나게 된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소원을 품게 되었으며 영혼을 사랑함으로 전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성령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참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계시는 것이다. 예. 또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는 비록 아직 좀 그렇지 못할지라도 이렇게 살기를 소원하고 있다면 그 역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거다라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이와 같은 증거로 깨달아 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 안에서 기뻐함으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풍성한 신앙생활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와 같은 죄인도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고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이라 하였습니다. 근데 우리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불안하고 헛헛한 마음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교회 공동체에 마음을 붙이지 못하고 잘 섬기지를 못하며 하나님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일곱 가지 증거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아 영원토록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가능케 하시는 성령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